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감나무 알아보겠습니다. 이 감나무도 약재로 좋습니다. 한방에서 익은 열매를 시자라 하고요. 곶감을 시병이라고 합니다. 또 잎을 시엽, 이 감꼭지를 시체라고 합니다. 네, 감이나 꽃감은 맛도 좋고 영양이 풍부합니다. 몸에 좋지만 또 너무 많이 먹으면 변비 우려가 있습니다. 지금은 철이 아니기 때문에 감이나 꽃감은 생략을 하고요. 오늘은 감잎과 감꼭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잎은 두껍고 광택이 납니다. 한방에서는 시엽이라 하고요. 맛은 쓰고 성질은 찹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네, 감잎에는 귤보다 10배 이상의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피를 맑게 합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 이 감잎차를 꾸준히 마시면 신장기능이 좋아집니다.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 또 혈소판을 증가시키고 몸속의 각종 출혈 증상에 지혈작용이 있습니다. 네, 잎을 잘게 썰어 그늘에 말려 이용합니다. 끓여 마시면 비타민이 파괴되므로 뜨거운 물에 우려 마셔야 좋습니다. 말린 것은 하루에 10g 정도를 우려 마십니다. 또 가루내어 복용해도 좋습니다. 네, 감꼭지도 약재로 좋습니다. 한방에서는 약재명을 시체라고 합니다. 맛은 쓰고 성질은 평하고요. 독성은 없습니다. 이 감꼭지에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과육에 비해서 폴리페놀은 15배, 플라보노이드는 2배 내지 3배 정도가 더 들어있습니다. 네, 지사의 작용이 있어서 심한 설사에 효능이 있고요. 또 진정과 기가 치솟는 것을 내려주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딸꾹질에 좋은 약재입니다. 딸꾹질을 멈추게 합니다. 생강 등을 배합해 이용하면 좋습니다. 네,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요. 혈전을 낮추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으로 유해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또한 기관지를 튼튼하게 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네, 말린 감꼭지는 하루에 15g 정도인 10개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오늘 감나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